걷다가 좀 다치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신가요?
있죠. 근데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걸으면서 다치는 게 운동량 조절의 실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걸으면서도 아픈 분들 보면 평소에 거의 안 걷다가 갑자기 여행 가서 2만 보 걷고, 아니면 또 갑자기 막 어디 영상 보고 필 받아서 15,000보씩 걸어버리고, 갑자기 그렇게 운동량이 늘어나니까 아픈 경우들이 많아요. 최근에 또 국제적인 연구들을 보면 부상의 가장 큰 원인은 과부하다. 가장 권장되는 거는 주당 운동량의 변화율이 10% 미만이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점진적인 과부하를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유산소는 좀 20분 이상을 해야 효과가 난다라고 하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운동 안 하시다가 한 번 하실 때 20분 이상씩 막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예. 사실 그 20분 이상 유산소를 해야 도움이 된다는 게 저도 한 10년, 12년 전에 학부에서 배울 때는 그렇게 배웠어요.
아,
예, 유산소는 왜 20분 이상 타야 도움이 되냐면 우리 몸에 저장되어 있는 지방이 어쨌든 분해가 돼서 혈액으로 들어간 다음에 다시 운동하는 그 근육세포로 들어가서 사용이 돼야지 살이 빠진다 이거예요. 근데 그 일련의 과정이 20분은 운동을 해야지 일어나기 때문에 유산소를 20분 이상은 해야지 지방이 탄다, 이렇게 얘기했던 게 과거의 운동생리학적 이론이었는데 그게 최근에 많이 깨졌어요.
음,
굉장히 짧게 운동을 하더라도 살은 잘 빠지고요. 그래서 요즘에 유행하는 용어가 exercise snack이라는 말이 유행하거든요. 운동 간식.
중간중간에.
그렇죠. 그냥 운동 시간이 30초밖에 안 돼도 되고요. 30초에서 10분 정도 짧은 시간의 유산소 운동도 끊어서 여러 번 하면 합쳐서 할 때랑 효과가 비슷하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저희 연구팀에서 연구했던 것도 있는데 경희대학교 교직원들 대상으로 했었는데 오전에 출근하시자마자 연구실에 와서 러닝머신을 10분 타요. 그리고 점심 먹고 10분을 타요. 그 다음에 업무 중간에 와서 또 10분을 타요. 퇴근 전에 10분을 타요. 그렇게 40분을 다 채운 거죠.
네.
10분씩 끊어서. 이게 한 집단이고, 다른 집단은 그냥 아침에 오자마자 40분을 타요. 이전의 상식으로는 한 번에 40분 탄 게 효과가 좋을 것 같잖아요.
네.
근데 끊어서 10분씩 40분 채운 것도 다 비슷해요, 효과가. 20분 이상 유산소를 해야지만 도움이 된다라는 그 이론은 이제 버리셔도 됩니다.
안 걷다가 걸으면은 많이 다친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어느 정도로 좀 걸어야 되는지, 속도는 이렇게 해라, 그런 게 좀 있을까요?
있습니다. 일본 쪽에서 연구가 됐던 게 있는데 만보 걷기가 일본에서 처음 나온 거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 연구를 좀 보면 우리가 정상적인 걸음수를 가진 사람이 하루에 7,500보 그 정도는 걸어야 정상이고요. 7,500보보다 못 걸으면 약간 걸음수가 부족한 거고, 12,000보 정도 걸으면 활동적인 편인 거예요.
아, 12,000보가요?
네.
<laughs>
그래서 그 사이 만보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일단은 우리가 과도하게 많이 걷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공부로 따지면 기초 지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야지 여러 가지를 풀 수 있고, 또 운동도 기초 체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기초 걸음수를 좀 만들어줘야 되는 건데 그거를 한 7,500보 정도.
거의 1시간은 걸어야 되지 않나요?
그쵸. 근데 제가 말하는 그 7,500보는 일상생활에서 걸음수를 다 포함하는 거라서, 예, 그쵸.
아, 쫑쫑걸음 뭐 옆에 이동하는 거 상관없이.
그래서 요즘 핸드폰에 다 만보기 어플 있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도 들어가셔가지고 만보기 어플을 딱 켜서 본 다음에 한 최근 3개월 평균치를 보면 몇 번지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한 4,000보밖에 안 된다 그러면 내가 평상시에 엘리베이터 탈 거를 계단을 타고 다니고 버스 탈 거리 좀 걸어 다니고 그런 식의 노력을 해서 그 기초 걸음수를 좀 채우는 거죠.
저는 평균 8,400보 걸었네요.
너무 좋죠. 예, 완전 정상. 예. 근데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거 켜보면 놀라시는 분들 꽤 있을 건데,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자차로 이용하시면 하루에 3,000보, 4,000보밖에 안 나와요.
저는 오늘은 500보 걸었거든요. 네.
500보. <laughs> 그러면
<laughs> 박사님은 그러면 하루에 평균 몇 보 정도 걸어요?
저도 이거 회원들한테 알려드리나 측정을 좀 해봤었는데 저는 한 9,000보에서 많게는 15,000보 정도까지 그 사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런 기초를 만들어 주시고, 걸을 때 보폭은 사실 그다지 정해진 건 없어요. 그래서 내가 편하게 걸을 수 있는 걸음으로 걸으면 되는 건데, 저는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냐면 회원들한테 그냥 너무 루즈하게 걸으면 운동이라고 보기 좀 어렵잖아요. 어쨌든 걷기 운동인데 우리가 그냥 산책이 아니니까.
그쵸.
그래서 내가 요거보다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뛰어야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걸으라 그래요. 예를 들어서 제가 걷고 있는데 제가 지금 걸으면 이거는 지금 엄청 천천히 걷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제가 보폭을 좀 크게 해서 이렇게 걷는다고 치면 사실 이거보다 더 빨리 걸으라 그러면 전 이제 뛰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게 딱 적당한 거예요, 저한테. 네.
약간 경보네요. 경보 정도의 빠르기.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가능하시면 요즘에 또 심박계 워치 같은 거 싸게 잘 나오잖아요. 뭐 2, 3만 원대도 있더라고요. 그럼 심박수를 측정을 하면 내가 이 걷기 운동을 할 때 중강도의 심박수가 나오면 제일 좋아요. 보통 220에서 본인 나이를 빼면 그게 최대 심박수예요. 이 최대 심박수의 보통 65%, 0.65 곱하면 되겠죠.
네.
그럼 그게 지금 걷기 가장 적합한 심박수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심박계를 사지 않겠다 그러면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중강도라고 하는 개념은 옆 사람하고 대화를 하려고 그랬을 때 숨은 살짝 차지만 대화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좀 이런 통증이 느껴지면 그만 걷는 게 낫다 하는 것들이 있을까요?
자기 얼굴 표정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면 중단하는 게 맞아요.
미간 찌푸러지고, 네.
맞아요. 그러면 멈춰야 돼요.
집에서 좀 걷기 대용으로 할 만한 운동 아니면 추천하시는 운동이 있을까요?
요즘에 대부분 이제 주택이나 아파트에 사시니까 문 밖으로 나가면 계단이 있잖아요. 근데 계단 걷기가 학회 같은 데 가면 은근히 발표가 많이 나오는 주제예요. 그만큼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유산소 운동 효과도 있고 하체 근력 운동 효과도 있고, 만약에 아파트 사시는 분들이면 계단을 1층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4층 정도 올라간 다음에 조금 쉬고 또 4층 올라가고 조금 쉬고, 이렇게 해서 4층이 1세트로 하는 방식으로 해서 총 운동 시간을 한 30분 정도 맞춰보시면 돼요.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시고. 근데 만약에 계단이 없으시면 집에 스텝 박스 같은 거, 저는 개인적으로 그 stepper는 별로인 것 같아요.
왜 그런가요?
저도 집에 놓고 타봤는데 무릎이 좀 아프고요. 저는 제가 회원들한테 추천하기 전에 항상 다 해보거든요. 한 매일 40분씩 타더니 이게 줄이 금방 끊어지더라고요.
아, stepper 줄이.
예, 마찰도 엄청 많이 해서 엄청 뜨거워지고 금방 끊어져 버려서 그다지 효과적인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스텝 박스는 보통 보면 기성 제품들이 한 20cm 정도 나와요. 높은 건 25cm.
20cm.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25cm 내지 30cm를 권장하고 싶어요. 근데 아마 30은 거의 안 나올 거고 25를 사신 다음에 뭘 깔아서 30을 맞추시는 건 되게 좋아요. 지금 오늘은 저희는 장비가 있으니까 보여드리면 요게 지금 30cm거든요.
꽤 높네요, 이거?
네, 제가 왜 30을 말씀드리냐면 이 30cm step box는 저희 운동생리학 연구실에서 많이 쓰는 높이거든요. 이 높이로 당뇨 환자들, 뭐 운동선수들부터 해서 일반인들까지 다 심폐지구력 검사를 할 수 있어요. 그만큼 누구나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 될 수 있거든요. 가장 좋은 거는 핸드폰을 준비하신 다음에 박자를 틀어야 돼요.
메트로놈.
네, 메트로놈. 96 bpm. 96 bpm을 틀면 박자가 거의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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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이런 박자가 나오거든요.
네.
그럼 한 번 울릴 때마다 한 발이 올라가는 거예요. 시작하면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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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이거를 반복하는 거죠. 요거를 3분씩.
와, 템포가 진짜 빠른데요.
네, 빠르죠. 3분 정도 하면 심박수가 운동 잘 안 하시던 중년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140에서 150까지 숨이 꽤 찰 정도까지 올라가요. 3분 정도 하고 좀 쉬었다가 3분 하고 쉬었다가 이런 식으로 약간의 인터벌 운동식으로 스텝 박스 운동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보다 좀 낮은 스텝 박스에 해도 효과가 있긴 한 거죠.
효과 있습니다. 효과 있는데 만약에 낮은 스텝 박스로 3분을 했는데 숨이 전혀 안 차네?
네.
그럼 조금 더 하셔야 돼요. 시간을.
무릎이 아플 수 있을 것 같은데 무릎이 아프다면 안 해야 될까요?
항상 무릎은 계단 올라갈 때 항상 발끝과 무릎이 어긋나 있으면 아파요. 이런 식으로. 네, 대부분 이런 것 때문에 아플 거거든요.
발끝은 바깥을 바라보는데 무릎은 앞을 바라볼 때.
네, 이때 아파지죠. 그래서 항상 올라갈 때만 좀 조심하면 돼요.
그쵸.
대부분 이렇게 올라와요. 어긋나서. 근데 올라갈 때 일자로 딱 딛기만 하면 대부분이 그냥 잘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도 아프네? 그러면 스텝 박스를 더 낮추시면 돼요. 보통 스텝 박스는 낮추면 10cm까지 낮출 수 있으니까 10cm 올라가도 무릎이 아프면 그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보니까 추천해주신 방법으로 걷는 게 더 나을 수 있겠다는 <laughs> 생각은 들긴 하네요.
맞아요. 네.
풍경도 좀 보면서 밖에 걷는 게.
그럼요, 그럼요. 저도 이제 트레이너 생활을 12년째 하고 있는데 하면서 좀 안타까운 점은 이런 분들이 꽤 많았었어요. 운동은 하고 싶은데 자꾸 아프니까 운동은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그래서 운동을 조금 멀리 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사실 그렇게 운동을 멀리 하다 보면 나이가 점점 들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운동을 멀리 하시는 분들을 좀 대화를 해보면 생각보다 작은 습관들 때문에 아픈 경우들이 많았었어요. 분명히 작은 습관들이나 운동할 때 조금 디테일한 주의사항들만 지키면 안 아프게 관리하면서 운동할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있으니까 다들 너무 통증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계속 운동에 도전해 보시면서 건강한 생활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원에 계시는 분들은 저희 센터가 수원 영통에 있어요. 엘리프 트레이닝 랩 수원 영통점이라는 곳에서 저희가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예약해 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무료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등록 안 하셔도 괜찮으니까 언제든지 네이버로 예약하고 오셔서 편하게 상담받고 관련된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